반갑습니다. 이번에는 드와 트에 이어서 뜨로 글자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글자를 만들 때 자음은 짧고 작게, 모음은 더 길고 크게 소리내 주세요. 먼저 자, 드가 두 개 있는 뜨와 그리고 앞으로 쭉 나오는 아가 만났네요. 자, 자음은 작고 모음은 크게 뜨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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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자, 이번에는 뜨와 앞으로 쭉쭉 야가 만났네요. 자, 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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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. 그리고 드가 두 개 있는 뜨와 안으로 쑥 들어가 있는 어가 만났네요. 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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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. 이번에는 뜨와 안으로 쭉쭉 여가 만났습니다. 자, 뜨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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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어. 그러면 이번에는 뜨와 위로 쭉 오가 만났네요. 자, 뜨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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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그리고 자, 뜨와 위로 쭉쭉 요가 만났습니다. 뜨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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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. 뜨와 아래로 쭉 우가 만나면 뜨우, 뚜, 뚜, 뚜. 자, 뜨와 아래로 쭉쭉 유가 만났네요. 자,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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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자, 그리고 뜨와 옆으로 쭉 으가 만나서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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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. 그리고 뜨와 아래로 쭉 이가 만나서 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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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자, 그러면 소리내어 읽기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읽어줄게요. 자, 뜨와 이가 만나서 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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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뜨와 요가 만나서 뜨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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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. 뜨와 어가 만나서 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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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. 뜨와 야가 만나서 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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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. 뜨와 오가 만나서 뜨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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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뜨와 유가 만나면 뜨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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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뜨와 아가 만나서 뜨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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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뜨와 우가 만나면 뜨우, 뜨우, 뜨, 뚜. 뜨와 여가 만나서 뜨여, 뛰어, 뛰어, 떼어. 뜨와 으가 만나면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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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. 자, 한 번 읽었습니다. 두 번 읽어볼게요. 뜨이, 뜨이, 띠. 뜨요, 뜨요, 띠요. 뜨어, 뜨어, 떠. 뜨야, 뜨야, 떼야. 뚜, 뚜, 또. 뚜유, 뚜유, 뚜. 뜨아, 뜨아, 따. 뚜, 뚜, 뚜. 뜨여, 뜨여, 떼어. 뜨, 뜨, 뜨. 자, 두 번 읽었네요. 세 번째도 읽어볼게요. 띠, 띠, 떠, 따, 또, 뚜, 따, 뚜, 떼, 뜨. 자, 세 번도 읽었습니다. 네 번, 다섯 번, 그리고 여섯 번, 일곱 번 여러 번 연습해 주세요. 자, 우리가 지금까지 자, 그, 그리고 크, 끄, 으, 느, 르, 드, 트, 뜨 이렇게 9개의 자음과 또 10개의 모음의 소리의 조합으로 글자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어떤가요? 이제는 자음을 알면 스스로 글자를 만들어 읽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. 아, 아직은 소리 조합이 너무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은 괜찮습니다. 앞에 영상들을 보면서 또 열심히 읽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가 지금까지 익혔던 글자들로 어떤 단어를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열심히 읽어주어서 고맙습니다.